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Laddu는 바닷속 빛 속에서 빙글빙글 돌며 후후후 은빛거리가 반짝반짝 빛나요. 빛나는 지도는 조수에 떠내려가고 보이지 않는 미로 함께 모험을 떠나자. 아무도 볼 수 없는 산호왕국 마법일까? 이건 뭐지? 주주개가 클릭하며 말해요. 여기 봐, 거기. 모든 회전이 놀이를 안내할 거예요. 숨겨진 벽과 깔깔 웃음소리, 팡팡 튀는 물방울이 사방에. Laddu가 웃으며 뿅뿅 팝. 이 미로에서 우리는 멈추지 않을 거야. Laddu Laddu 빨리 헤엄쳐. 숨은 길을 지나 친구들이 속 지나가요. 모든 회전과 구불구불한 길, 마법이 안개 속에서 기다려요. 제 산호는 부드럽게 푸르게 빛나고 반짝임을 따라가 크게 단서야. 퍼피 물고기가 빙글빙글 대충 미끄러지고 미미레이가 그녀 옆에서 반짝여요. 빛나는 문이 나타나고 반짝반짝 빛나고 눈부시게 히히 Laddu가 노래해요. 우린 끝을 찾았어. 미로 해결 만세 친구들. 후. 오 Laddu Laddu 용감하고 진실된 해. 모든 퍼즐은 너에게 재미있어. 보이지 않는 산호 숨겨진 문들, 모험은 영원히 기다려요. 호. 미로가 바닷속에서 부드럽게 사라지고 아무도 볼 수 없던 아름다움이 드러나요. 산호 정원이 빛으로 피어나며 어둠에서 밝은 하루로 바뀌어요. Laddu가 미소 지으며 말해요. 호기심이 가져다주는 건 마법 경이로움. 반짝이는 것들이야. 하하. 친구들이 물방울 소리로 환호하고 바다의 즐거움이 사방에 가득해요. 호, 호, Laddu Laddu 기쁨으로 가득 찬 신비가 사라지고 호, 강한 팀워크와 다정한 마음으로 숨겨진 세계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요, 보이지 않는 벽이 사라지고 친구들은 첨벙 춤추고 하루 종일 웃어요. Laddu가 반짝이는 눈으로 윙크하며 새로운 모험 바다에 깜짝 놀라움. 후.